친구들, 성하티비의 성한이에요. 제가 카트러시, 카트라이더 러쉬플러스 이 탄에 한번 찍어볼 거예요. 오늘 제가 카트라이더를 할 건데, 오늘은 카트를 이걸로 계속 쭉 가볼까? 이게 제일 안 좋은 카드 같은, 이게 제일 안 좋아요. 그러면 일단은 제가 할 건 다 했으니까 게임 시작해서 음, 오늘 꼭 일 등 한번 해보니, 해볼 거니까 이거 클래식 모드 한번 들어가. 먼저 이런 것부터 먼저 간단하게 받고 시작할게요. 자, 이제 만들기 눌러줍니다. 와우. 네, 보상 받아야 된다. 초대할 수 없구나. 일단 오늘은 루키 이거 들어왔나? 이거 한번 해볼까요? 저 이거 잘 못해가지고 이걸로. 카트가 얘네들 왜 이렇게 안 좋아? 얘들아 빨리 레디해주렴. 꼭 여섯 명에서는 안 되더라. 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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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 아, 그냥 할까? 자, 여러분 사람들이 없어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예전처럼 그냥 시시하다가 까불다가 이제 거리 차이를 좀 멀리 벌여서 그렇게 해줘야겠어요. 아야. 그냥 오늘은 들어갈까요? 아니. 근데 오히려 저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안 보일 때 해야지 이게 그게 좋거든요. 제 얘들 왜 이렇게 못함? 왜 안 채워져? 아, 아. 이때는 그냥 가주는 게 제일 좋아요. 얘들 왜 안 보이지? 아, 내가 보이는 거구나.
근데 거리, 거리 벌려, 벌, 벌려, 벌려, 거리 벌, 벌려요. 벌려야 돼. 그렇지. 오늘은 잘 돼가고 있어요, 생각보다. 오늘도 까부르진 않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들어가긴 할 거고요. 내가 왜 안 눌렀어? 오늘도 그렇게 되진 않겠죠? 제가 볼 때는 부스터 한번 써주고 뒤로 가서 이렇게. 아, 됐다, 됐다. 와. 얘 설마 못 들어와? 설마. 아, 그렇지, 들어와야지. 근데 지금 내가 보니까 아, 다 들어왔구나. 음, 얘만 위에 열렸네. 아니야, 너희들은 왜 들어와 있어. 자, 오늘은 이제 이대로 끝내겠습니다. 보상만 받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것도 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이거 보상이 너무 많이 쌓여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이제 이거 배틀 월간 패스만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상 엄청 많이 받았죠? 취소 눌러주고 이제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키우고 있는 나이트 마라톤 레벨업 한 번만 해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일 등 데려가기 성공했네요. 그럼 저도 이제 이거를 나가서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게임은 이정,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카트라이더에서는 안녕!